안녕하세요. 멋진 글씨입니다. 오늘은 애 모음이 들어간 매, 배, 새를 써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매입니다. 매 밑에 기역부터 한번 받침을 붙여보겠습니다. 자, 이때 미음 뒤에 애 모음을 붙일 때 이제 세로 획 두 개의 길이 상의 차이를 두는 거는 알고 계실 거고, 밑에 받침이 붙기 때문에 끝나는 부분에서는 세로 두 획이 그렇게 큰 길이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글자에 세로 획이 들어가 있을 때는 글자 전체 형태는 항상 이렇게 서 있는 삼각형 형태가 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매 밑에 히읗 받침까지 한번 써보고 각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맥진, 힘차게 나아가다라는 뜻이죠. 매진하고 뜻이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맨발, 맨손 많이 있죠. 그리고 멜서스, 이분은 인구법칙 하니까 떠오르는 분입니다. 그리고 맴은 맴돌다, 맴도는. 그 다음에 아주 고운 모양새를 맵시라고 하죠. 그리고 맷돌. 자, 이 맷을 잘못 쓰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. 이 애자를 기억해 주시고, 그리고 과하게 믿는다, 맹신한다 이렇게 하죠. 그리고 맺다, 끝맺다, 맺음. 그 외에 받침으로 시작하는 말은 없습니다. 다음은 배를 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배자를 좋아합니다. 그 이유는 잘 <laughs> 쓰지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 세로 획의 모음이 들어간 글자가 상당히 쉽게 쓰지는 편인데 사람마다 다르니까 여러분 어떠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비읍, 시옷, 이응 이 정도까지는 시작되는 단어들이 많은데, 그 이후로 지읒 받침 이후부터의 받침이 들어간 글자들은 워낙 생소해서 여러분이 쓸 때 멀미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자, 조심해 주시고, 자, 피읍, 히읗까지 쓰고 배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배자는 이 세로로 내리끄는 획이 4개인데 서서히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고 또 아래쪽에는 서서히 사선으로 내려와서 서 있는 삼각형의 그 완벽한 형태가 되죠. 여기 받침이 붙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백수, 백자는 흰 백자입니다. 실업자. 자, 이쯤에서 글자 형태를 보면 백은 서 있는 삼각형, 수는 가로획이 있으니까 마름모꼴입니다. 다음 밴댕이 소갈딱지 이런 속어를 쓰는데 밴댕이가 아주 길이가 짧은 생선이죠. 그리고 밸브, 뱀은 뱀장어를 써봅시다. 그리고 뱁새, 뭐 황새하고 대비시킬 때 많이 쓰죠. 근데 아주 예쁘다던데 다리가 짧다는 것만 부각돼서 좀 안타깝습니다. 그 다음 백고동, 그리고 뱅글, 뱅글, 뱅글. 자, 그 다음 받침들 중에서는 티읕, 뱉다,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새로 넘어가겠습니다. 지금 쓰고 있는 이런 원고지와 같은 이 사각형의 공책은 글자 형태를 맞춰 쓰기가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공책에 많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새도 지읒부터 뭐 티읕, 키읔, 티읕, 피읖, 히읗은 뭐 별다른 시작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쓰고 마치겠습니다. 자, 색은 색동 저고리 할 때 색동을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샌님, 좀 융통성 없는 사람을 좀 낮춰서 부르는 말이죠. 다음 셀쭉하다. 이것은 뭐 우리가 흔히 흥, 티뿡 할 때 쓰는 그런 표정이죠. 자, 잠깐 글자 형태 보면 동, 가로에 핵 있으니까 마름모꼴이고, 님은 세로획으로 해서 서 있는 삼각형 쭉 가로획이 가운데 있죠. 그래서 마름모꼴 이렇게 썼네요. 그 다음 샘물 쓰겠고, 그 다음에 뭐 찾아보니까 모시조개하고 유사한 셉조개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샛별, 금성을 가리키죠. 새벽에 동쪽에서 빛난다 해서 이 새라는 것이 동쪽이란 뜻이죠. 그래서 동쪽에서 부는 바람을 새바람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생강. 자, 그 이후 받침으로 시작되는 말은 없습니다. 자, 다음은 애를 쓰겠습니다. 자, 색깔 있는 걸로 확인하니까 확실히 서 있는 삼각형 형태가 되죠. 자, 애 밑에 이렇게 받침을 쭉 써보니까 정말 예상외로 이 그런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드물었습니다. 그리고 표기도 우리 고유의 표기로는 이런 글자로 시작하는 걸 찾기가 힘들었습니다. 자, 밑에 지읒 받침부터는 그냥 한번 쭉 써봤습니다.
자, 액면, 뭐 표현된 그대로의 것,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다 이런 말 쓰죠. 뭐 NL 이런 거의 다 뭐 외국어 표기죠. 앨범, 뭐 앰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앱 이런 거. 자, 그런데 이제 앳되다 이런 말 쓰죠. 아주 어리게 보인다. 이 애라는 것이 아이 이런 뜻이기 때문에 나이보다 어리게 보일 때 쓰죠. 그리고 앵두, 지역 받침부터는 시작하는 말이 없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